안녕하세요. 순창 아줌마예요. 오늘은 소고기 동그랑땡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소고기를 육백 그램 정도 준비했어요. 이렇게 핏물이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래도 키친타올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먼저 밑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맛술을 한 두 큰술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두 큰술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참기름도 이렇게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한 큰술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후추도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세요. 진간장도 이렇게 한 스쿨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조물락 조물락 해주세요. 고기에 간이 배기도록 이렇게 조물락 조물락 해주세요. 그러면 더 부드러워지니까요. 계란도 이렇게 깨서 흰자만 넣어주세요. 노란자는 넣지 마시고 흰자만요. 이렇게 이렇게 깨서 두 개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노란자는 안 넣고요. 그래서 이렇게 치대주세요. 이렇게 치대 놓으면 간이 배서 아주 좋아요. 그리고 치대면 이렇게 끈적끈적해져서 부치기도 더 좋아요. 이렇게 해서 치대 놓고 이제 재료 준비하시면 돼요. 두부는 사백 그램짜리 하나 준비했어요. 두부를 넣으면은 고기도 부드러워지고 아주 좋아요. 처음에 이렇게 으깨서 넣어주세요. 으깨서 짜서, 어, 사용하면 더 좋아요. 이게 면포에 이렇게 넣어서 짜주시면 돼요. 짤 때 아주 깍 짜주셔야 돼요.
이렇게 얇게 썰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버섯을 하나만 준비해서 썰어주세요. 다음엔 당근을 자를 거예요. 채칼로 이렇게 썰어서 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대고 이렇게 쫑쫑쫑 썰어주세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매운 고추도 두 개 정도만 준비해 주세요. 홍고추 빨간 것도 이렇게 하나 정도만 준비해 주세요. 해서 이렇게 해서 씨를 이렇게 빼주세요. 이렇게 쫑쫑 썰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다 비정제 설탕도 조금만 이렇게 넣을 거예요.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저는 찹쌀가루를 여기다가 조금만 넣을 거예요. 한 네 스푼만 넣을 거예요. 정도. 하나, 둘, 셋, 네 스푼 정도 이렇게 다 넣어버려도 되겠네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마늘을 이렇게 한 스푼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소금을 조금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소금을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섞어서 버물러 주세요. 이렇게 해서 하면은 되게 부드럽고 살짝만 익혀서 먹어도 너무 맛이 있어요.
기호에 따라서 어, 마늘도 더 넣으셔도 돼요. 근데 지금은 완성이 이제 다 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붙여주시기만 하면은 이제 되는 거예요. 아주 잘 됐죠? 동그랑땡을 한 김에 고추도 이렇게 해서 한번 붙여보려고 그래요. 빨간 고추도 안에 넣어서 붙여보고, 고추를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깻잎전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버섯전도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렇게 돌려가면서 얘를 도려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도려내 주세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이렇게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네 개를 깼으면 이렇게 알끈을 이렇게 건져내 주세요. 티스푼으로 이렇게 조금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조금만 넣어서 얘를 이렇게 해주세요. 부침가루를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아까 잘라놓은 고추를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살살살 뿌려주세요. 많이 뿌리지 말고 살살. 버섯도 이렇게 가지런히 놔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살살 이렇게 살살 뿌려주세요. 이렇게 한 파놓은 데다가 이렇게 해서 이걸 넣어주세요. 이렇게 많이 넣, 넣으면은 안 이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적당히 이렇게 예쁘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고추에도 적당히 넣어주세요. 너무 많이 넣으면은 떨어지니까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채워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이제 깻잎전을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뿌려주세요. 너무 가루를 많이 넣고 하면은 쏟아 나오니까 조금씩만 이렇게 잡고 해주세요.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해서 이렇게 놓아주세요. 이렇게 적당량을 떠서 이렇게 둥그렇게 해주세요. 둥그렇게 예쁘게 이렇게 만 다음에 그 가운데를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서 또 양쪽으로 지그시 가운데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딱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조금씩만 놓아서 이렇게 살짝 살짝만 뿌려주세요. 너무 많이 뿌리면 텁텁하니까 이렇게 살짝. 달궈진 후라이팬에 이렇게 기름을 부어주세요. 좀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놔주세요. 음, 너무 센 불로 하면은 타니까 좀 약한 불로 해서 이렇게 은은하게 구워주시면은 어, 예쁘게 나올 거예요. 이건 소고기라서 금방 익어서 내놓으시면 돼요. 이제 다 익은 거예요. 그러면 기름을 이렇게 부어주세요. 기름을 좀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계란 옷을 넉넉하게 입혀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집어넣어 주세요. 이렇게요. 동그랑땡은 아주 쉬워요. 이렇게 넣을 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금 놔뒀다가 익으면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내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묻힌 다음에 이렇게 놓아주세요. 쓰면 이렇게 하나씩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설 명절이 다가와서 여러 가지 전을 해봤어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